전화를 할 때 call me, I'll call you 이렇게도 말할 수 있지만 늦게라도 하는 것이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Better late than never. Better late than never 라는 말이 되는 거죠. 아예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늦더라도 하는 것이 낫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. 어떤 경우에 이런 말을 쓸 수가 있을까요? 어, 지금 너무 시간 늦었는데 엄마한테 전화 드려야 되는데 아유 그냥 나중에 하지 뭐 라고 하는 친구에게 No, do it now. Give her a call right now. 그분께 지금 당장 전화를 드리라고. I know it's already late. 이미 많이 늦은 거 나도 알고 있지만 I know it's already very late. 많이 늦었다는 거 알고 있지만 but better late than never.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늦더라도 하는 게 좋아. 이렇게 말할 때 better late than never가 되는 거죠. 아, 때 맞춰서 뭔가 제가 선물을 해드리거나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아유, 그때를 늦췄으니 아유, 하지 말아야겠다. 지금은 너무 늦었으니까 라고 하는 사람에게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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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tter late than never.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better late than never. 자, 어떤 경우에 또 쓸 수 있을까요? 저도 참 좋아하는 노래 중에 Give me a call, baby, baby 라는 노래가 있는데요. Give me a call 하면 나에게 전화 한 통 줘 이 말이 되는 거죠. Give me a call, 나에게 전화 한 통 줘. I'll give you a call, 내가 너에게 전화 한 통 할게. I'll give you a call 이렇게 말할 수 있고 그분들께 전화를 드리세요. Give them a call, give them a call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전화를 할 때 call me, I'll call you 이렇게도 말할 수 있지만 give me a call, I'll give you a call, I'll give them a call 이렇게도 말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